남편이 요즘 집에 안 들어와서 떡을 못 쳤거든요.
스님, 왕관이 갑자기 나타나서 신기해요. 왕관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그래, 내가 왕관을 쓰고 다니는지 알려주마. 어느 날 이무기를 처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단다. 이장님은 어디 계시고 처자가 나온겨?
스님, 저희 마을 남자들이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나갑니다. 저희 아버지도 지금 병상에 누우셔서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이게 다 이 이무기 때문입니다.
속성물, 상등급 마물, 필살기 독을 뿜어 모든 남자를 유혹하여 잡아먹음.
필살기가 모든 남자들을 유혹하여 잡아먹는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괜찮지 않다네.
만냥 드릴게요.
아니, 이만 가보겠네.
철을 지어드릴게요.
허허, 어디로 가면 되는가? 앞장서게나.
협상간에 저도 잘 모르는데 저산에 갔다 온 남자들이 병에 걸린 걸 보면 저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요.
말 참 쉽게 하네. 이무기를 해치우면 꼭 절 지어주는 거다. 약속해.
갔다 오시거나 말씀하세요.
저 깊은 산에 있다는 정보만 알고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길을 나섰지. 산속을 걷다가 밤이 되었고 계곡 근처를 지나는데 인기척이 들리는 거야. 아니, 이 밤중에 누가 이 험한 산중에 있는 거야?
어머, 거기 누구세요?
스님, 네, 코피가 왜 난 거예요?
애들은 몰라도 된단다.
아, 네, 네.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그건 다음 편에 알려주마. 구독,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화를 볼 수 있어. 공유도 많이 해주고.